정말 기대가 되는 포인트죠. 우리 배우분들의 시작이 궁금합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의 이제 그 대본 시나리오를 받고 어땠는지, 어떤 점이 이끌렸는지 좀 여쭐게요. 하늘 씨.
네, 어, 일단 뭐 재밌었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 같고, 어, 그냥 그 재밌다라기보다 제가 대본 읽으면서 특이했던 점은 이제 보통 많은 시나리오와 대본 이제 등등이 다 이제 읽는 사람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적혀 있는 그 네, 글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이걸 되게 뭐 한, 한두 마디로 얘기할 수 없는데 그 되게 미묘한 부분들인데 다 이, 읽는 사람들이 좀 더 편하게 이해하고 어, 이 스토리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간다고 설명하는 부분에 이제 시나리오들이 되게 많은데, 감독님이 쓰신 이 팔십사 제곱미터를 딱 보고 그냥 아, 그 연출을 하기 위해서 적은 콘티북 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 그러다 보니까 아, 감독님의 스타일이 어떠실지가 그려지는 거예요. 아, 이걸 쓰신 감독님은 이러, 이렇게 연출을 하시겠다 하는 상상이 되게 많이 갔었는데, 어, 그 부분이 가장 특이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 시나리오를 앉은 자리에서 그냥 끝까지 후루룩 다 읽게 됐던 것 같아요. 그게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독특한 시나리오를 만나본 거군요.
네. 네.
거기에 또 끌렸고. 염혜란 씨는 어땠나요?
네, 현실 밀착형 스릴러라는 게 감독님의 전작에서도 좀 느껴졌었거든요. 그 어떤 스릴러보다 좀 더, 더 쫄깃쫄깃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어, 정말 우리들의 얘기구나 하는 공감대가 있었어요. 이거 다 우리 얘기구나, 내 얘기구나 하는 공감대가 있어서 꼭 해보고 싶었고, 캐릭터적으로도 지금까지 제가 하던 결이랑은 또 다른 또 캐릭터에서 도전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랬습니다. 네.
이야기도 그렇고 캐릭터도 그렇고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드셨군요.
네, 저는 이 귀한 시나리오를 <clears throat> 주셨을 때 제가 실제 층간소음에 좀 겪고 있었어요.
어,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공감이 됐고, 그리고 이 층간소음이라는 문제가 사실 소음에 이렇게 시달리는 입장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소음을 또 내, 낼 수밖에 없는 상황도 되게 힘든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방면에서 이렇게 좀 뭔가 와닿는 시나리오여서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흥미롭게 읽었고, 그리고 제 캐릭터도 제가 여태까지 하지 못했던 굉장히 에너지틱한 그런 역할이라 더 이렇게 끌렸던 것 같습니다.